문법 한국어 문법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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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법 문법 문법이 뭔데?
네, 몇 번째 시간인가요?
아, 백스물여덟 번째.
네네, 백이십팔 번째. 와, 정말 열심히 우리가 만들었네요. 그렇죠? 백 개가 넘은 데다가 이제 백오십 번을 향해서 가고 있어요.
네. 어, 네, 네.
네, 우리 학습자분들께서 혹시 아, 이거 밖에 너무 쉬운데 하실 수도 있지만 그래도요, 그래도 이 뭐죠, 이게 글을 쓸 때, 뭐 문장을 읽을 때 혹시 이것 때문에 조금 틀릴 수도 있어요.
네. 음, 네.
그래서 이게 이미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분들은 복습, 복습 또 좀 깊이 있게 공부한다는 마음으로 이, 이 시간을 들어주셨으면 합니다.
네. 음, 네. 네.
그렇죠?
네, 네, 네.
네네네. 자, 그래서 어, 이 밖에의 뜻은요. 밖에는 오직 그 명사, 명사는 어디냐면 그 이 여기 이제 이 앞에 있는 이 앞에 이 부분을 말하는 거예요.
음.
음, 이 부분, 그렇죠? 이 부분, 어, 그렇죠?
어, 네. 명사. 음,
어, 이 부분만 있다. 또 그래도 이런 거 있잖아요. 어, 밖에는 물론 쉽지만 그거 관련된 말은 생각해 본 적이 없을 거예요. 그렇죠?
음, 네.
어, 그게 이제 만, 뿐, 이외에는, 말고는 이런 말을, 이런 말이 거의 비슷한데 조금 조금씩 틀리죠.
음. 네. 네.
예를 들어서 에, 토픽 오 급, 육 급을 뭐 준비하신다면 이런 것도 알아야죠. 차이를. 이 글을 쓸 때 조금씩 차이가 있단 말이에요. 응?
음, 네.
음, 그냥 같은 것 같지만. 그리고 반대말, 이나.
음.
아, 예를 들어서 여기 있잖아요. 지갑에는 천 원밖에 없어요. 그러면 돈이 정말 조금 있다는 뜻이잖아요. 그런데 천 원이나 있어요. 그러면은 아주 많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네, 네.
어, 어, 나는 지금 천 원이나 있어요. 천 원밖에 없어요. 같은 돈인데 그 긍정적, 부정적. 그 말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요 예문을 읽고 다시 설명할게요. 정말 재미있는 요 이나에 대해서 아주 재미있는 어, 그 이야기가 있어요. 그래서 이 밖에를 선택할 때는 그 쉬운 것 같지만, 쉬운 것 같지만 이 많은 또 뜻이 있기 때문에 자, 일단 자, 여기부터 시작해 주세요.
네. 어, 어찌 그 명사뿐임을 나타낸다. 대전에 부정형이 따르는 것이 보통이다. 의미, 말하는 이가 생각했던 것보다 작거나 적다는 의미를 나타내며 부정적인 표현과 주로 사용된다.
네.
음, 나, 나, 너 밖에 없, 없어.
없어. 네.
지갑에는 어, 천 원밖에 없어요.
네네.
술이 한 병밖에 안 남았어.
네.
이곳에 고향 친구는 두 명밖에 없어요.
네.
바지는 한 벌밖에 안 샀는데 돈이 모자란다.
네네. 그 일 번 나는 너밖에 없어. 무슨 상황이에요? 응?
남자, 여자.
응?
<laughs>
응? 남자, 여자?
네.
어떤 상황이에요? 어?
남자, 여자.
고백, 고백할 때.
결혼, 결혼, 결, 어. <laughs>
그렇죠? 고백할 때, 그렇죠?
네네네.
어, 고백할 때 나는 너밖에 없어. 어? 어, 나는 다른 사람 생각하지 않아. 이런 거예요. 그렇죠? 네.
네.
뭐, 결혼? 어, 뭐 결혼 전에도 이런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네.
네네. 그 다음에 지갑에는 천 원밖에 없어요. 사실 천 원, 인민, 중국 돈으로 천 원은 큰 돈이에요. 그렇죠?
네.
그리고 일단은 작은 돈은 아니잖아요. 백 원이 열 개니까 천 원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한국 돈 천 원은 뭐, 그, 굉장히 작, 적은 돈이에요.
네.
한국 돈 천 원은. 환율이 다르니까. 예, 어, 어, 그래요.
네네네.
그리고, 어, 여기서 술이 한 병밖에 안 남았어. 그랬어요. 여기서 그, 아까 그 이나, 반대말 이나 말했잖아요.
네네네.
이나. 응?
음. 이나.
그러면 여기서, 어, 이나. 그러면 똑같, 술이 이제 한 병 이나 남았어. 한 병밖에 없어. 그러면 그 말하는 사람의 마음은 뭐예요?
응?
말하는 사람의 마음, 마음, 심정.
말하는 사람 마음.
어, 어.
음.
술을 마시다가, 어?
음.
한 병밖에 없어. 뭐, 한 병이나 남았어. 어떤 차이예요?
어, 어떤 사이 반대?
어, 그러니까 그 마음은 어떤 마음으로 그런 말을 할 수, 어떤 상황에서 그런 말을 할 수 있을까요?
어떤 상황, 음.
어, 어, 어. 그러니까 한 병밖에 안 남아서는 술을 더 마시고 싶은 거예요? 아니면
네네네. 더, 더 많이, 더 많이 마시고 싶, 마시고 싶어요.
어, 그런데 또 다른 사람은 한 병이나 남았어. 그러면 어떤 마음이에요?
음, 마시고 싶지 않아요.
그렇죠. 그 주량이 주량이 안 돼. 그렇죠. 어?
네네네네.
그러니까 한 병밖에 안 남았어. 이 사람은 술을 더 마시고 싶어. 어?
네네, 맞아요.
그 예를 들어서 남자친구가 여자친구 둘이 싸워요. 남자가 술 더 가져와. 술 한 병밖에 안 남았어. 여자친구 아니야. 술 한 병이나 남았어. <laughs> 어? 그렇죠. 그런 차이예요.
네,
그래서 서로 술의 그 양에 대해서 서로 반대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렇죠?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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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또 사 번. 이곳에 고향 친구는 두 명밖에 없어요. 그러면 그 반대로 생각해 봅시다.
네.
이곳에 고향 친구는 두 명이나 있어요. 그러면 어떤 심정이에요? 어?
<laughs> 음, 너무 많아요. 어?
두 명, 그렇죠. 어, 생각보다 많아요. 그렇죠?
네네네.
예를 들어서, 어, 팽민 씨가 뭐 한국에 유학을 갔어요.
네,
그런데 뭐 유학 가니까 뭐 미국 학생도 있고 뭐 필리핀 학생도 있고 러시아 학생도 있어요.
네.
그런데 다른 학생들은 고향 친구가 한 명도 없는데 팽민 씨는 두 명이나 있어요.
음.
이런 뜻이야. 그렇죠? 어, 다른 사람에 비해서 아주 많아.
네네네네.
그렇죠?
음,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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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그래서 이거를 이제 이 뜻을, 뜻이 나중에 이제 이나를 이제 또 어, 뒤에 가서 이제 공부하게 돼요. 이나도 나와요.
음, 음, 네네네.
음. 그 다음에 오 번. 어, 이, 예, 바지, 바지는 한 벌밖에 안 샀는데 돈이 모자란다.
돈이,
어? 어, 바지는 한 벌밖에 안 샀는데 돈이 모자란다. 그러면 옷을 더 사고 싶은 거예요? 어, 어떤 거예요?
음, 싸고 싶어요.
그렇죠. 다른 것도 좀 더 사고 싶은데, 어, 어, 벌써 돈이 부족해.
네, 돈이 부족해요.
그렇죠? 어, 그런 뜻이에요.
네네네.
그래서 아까 여기 보면은요, 여기 이거 호응관계, 예?
음,
예, 중국말로 말하면 호응관시, 그렇죠? 예, 이거 보면은 뒤에 다 없어, 없어, 안 남았어.
네네네네. 음,
이거 이제 부정. 그렇죠?
네, 네,
어, 없어. 이거. 그렇죠? 안 샀는데 모자란다. 요거는 좀 다르네요. 그렇죠? 안, 안. 그렇죠?
네,
어, 항상 뒤에 에, 부정적인 게 나와요. 음, 어, 이게 그냥 밖에라는 말만 생각하면 뭐 그냥 뭐 별로 어렵다고 보지 않는데, 이제 이나라고 만약에 이나, 그렇죠? 어, 이나하고 비교했을 때, 음, 그 여기서 이거는 이나하고 안 되는 게 여기 이런 문장에서는 안 돼요.
음,
뭐 바지는 한 벌이나 샀는데 좀 자연스럽지 않아요. 그렇죠?
네,
만약에 두 벌 사면 두 벌이나는 되는데 한 벌이나는 하나 가지고 많다 적다 안 되잖아요. 그렇죠?
네, 네, 네,
어, 그래서 다 반대말을 쓸 수는 없어요. 그렇죠? 어.
네.
뭐 두 벌, 세 벌 사야 많다 적다가 되는데 딱 하나만 있는데 한 벌이나, 어, 한 벌이나 샀는데. 근데 이거는 돼요. 술이 한 병이나 남았어요. 왜냐면 그 술의 양이 있잖아요.
아, 음, 네, 네,
그렇죠. 양. 어, 바로 이런 게 시험 문제에 나와요. 어울리 이런 게 바로 이런 문제 때문에 왜 바지는 한 벌밖에는 좀 이나가 안 되고 왜 이거는 되고, 어?
음,
이게 술 안에 양이 있어.
네,
이 돈도 양이 있잖아요. 천 원, 뭐 구백 원, 뭐 이게 양이 있어요. 그렇죠? 어?
네, 네, 네.
이것도, 이것도 이나 안 돼. 너밖에 없어. 너나 있어. 안 돼. 그렇죠?
<laughs>
양이 안 돼. 양이 안 되는 건 쓸 수 없어요.
네, 네, 네. 맞아요.
이거를 바로 시험 문제로 만들잖아요. 그러면 틀리게 돼 있어요.
음, 네,
응? 여기서 자연스럽지 않은 문장을 고르십시오. 뭐 이렇게. 그래서 이 밖에라는 문법을 여기 소개한 거예요. 이거 설명하려고.
음, 네,
사실 이 토픽이나 뭐 다른 비슷한 문제 하나 만들었으면 좋겠는데 그거를 약간 준비를 못했지만 연습 문제를 일단 봅시다. 네.
네.
자, 이게 이제 쉬운 것 같지만요. 이 조사가 항상 어려워요. 그렇죠?
음, 네.
조사. 음. 자, 가.
어, 가, 여름 신발, 여름 신발, 가, 여름 신발 한 켤레. 어, 나는, 어, 여름 신발이
음, 나는, 어, 여름 신발이.
한 벌, 한 켤레 밖에 없어요.
네, 그렇죠. 일단, 아, 오늘은 잘 통과했어요. 항상 틀렸는데, 오늘은 잘 통과했어요. 일단 박수를 쳐줄게요. 음. 자, 나는 여름 신발이, 그렇죠. 이 조사 중에 한 켤레
네, 네.
밖에 없어요. 그렇죠? 항상 뒤에 없다, 뭐, 안, 이거 부정 나와야 돼. 그렇죠? 네네.
네네네.
이거 어렵죠? 이거, 이거, 켤레.
네네네.
신발 한 켤레, 두 켤레, 신발, 신발 단위, 신발.
한국,
신발 한 켤레, 두 켤레. 그렇죠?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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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병은 뭐, 한 병, 두 병. 이런 거 조금 어렵죠. 응?
네. 네.
네네. 자, 그러면, 자, 다음.
어, 냉장고는, 냉장고에,
어? 어.
냉장고에 아니요.
어, 그렇죠. 안에, 안에 있는 거니까, 안에. 그렇죠? 어. 그래서 냉장고 안에, 뭐, 안에는, 어, 뭐, 이렇게.
네. 어, 안에는 반찬이 조금, 어, 조금 밖에 들어있지 않다.
어, 어. 반찬이, 어. 그렇죠. 그래서 냉장고,
어, 안에는
어, 그렇죠. 안에는, 그렇죠. 반찬이, 그렇죠. 반찬이 조금 밖에
밖에 들어있지 않.
들어있지 않다. 그렇죠. 냉장고 안에 반찬이 조금 밖에 들어있지 않다. 백미 씨 냉장고에 반찬이 많이 있죠?
네네. 없어요.
어머니가 계신데?
없어요.
어, 그래요? 아, 요즘에 그 상황이,
네, 요즘 상황이.
어, 많이 만들 수 없는 상황이에요.
네네네.
어, 그렇구나. 자, 다 이건 좀 어려워요. 음.
네.
자, 이거 입맛이 없다라는 뜻을 분명히 알아야 되는데.
아, 매우, 어, 이거 알아요.
여기, 어,
입맛이 없다. 식사 조금 안 먹다. 어, 어, 어.
여기 들어가는 문법이, 응,
그, 그는 입맛이 없, 어, 없 때문에, 없, 없어서,
어, 어, 없어서 또 하나가, 어,
식, 없어서, 없어서, 또 하나?
어, 아, 뭐, 그것도 되는데, 아마 안 배운 문법이 좀, 어, 뭐, 비슷한 거 해봐요.
없어서는,
그, 이번에 좀 배워야 될 게 하나 있어요.
어,
추측하는 문법이 하나 있긴 있어요.
그죠?
어, 뭐, 이 입맛이 없어서, 어, 그것도 괜찮아요. 어, 없어서.
없어서, 식사를 조금 밖에 안 먹다.
어, 없어서도 돼요. 어, 식사를 조금 밖에, 그렇죠. 조금 밖에, 음.
없기 때문에,
입맛, 어, 그것도 돼요. 없기 때문에, 없기 때문에. 어, 더 좋은 게 또 있어요. 어, 더 정확한 문법이 있어요.
음, 잠깐만,
더, 이거, 이거, 이거 다 돼요.
돈이, 어,
다 돼. 다 되는데, 어, 조금밖에 안 먹, 안, 안 먹는다.
네. 음,
어, 그는 입맛이 없어서 식사를 조금밖에 안 먹었다. 그렇죠? 여기서 안 먹었다로 해줘야 되죠.
네, 네, 네.
그렇죠? 그, 또 세 번째 하나가, 아, 이건 내가 설명을 해야 되겠네.
음.
이거는, 어, 가장 자연스러운 문법. 없어서도 되고요. 없기 때문에도 되고요. 없어서 그런지. 그렇죠?
아, 네네, 네네.
어, 어, 어. 이게 가장 잘 어울려요.
네. 없어서 그런지.
어, 그렇죠? 이게, 에, 어, 이 문법도 우리가 이 뒤에 가면 배울 거예요. 이거, 아, 어서 그런지가 나와요.
음,
어?
네, 네, 네.
어, 어. 그렇잖아요. 여기서 그런 입맛, 입맛이, 왜냐면, 어, 입맛이 없는지 있는지 백 퍼센트가 아닐 때는 추측해야 돼요.
음, 네, 네,
그렇죠? 아, 저 사람이 추워서 그런지 옷을 많이 입었어요. 그렇죠?
네.
만약에 추워서 그러면 백 퍼센트일 때 그렇게 말할 수 있는데, 그렇죠?
음,
어, 그래서 입맛이 없어서는 백 퍼센트 입맛이 없는 걸 확인해야 되는데, 그런 경우 있잖아. 너 입맛이 있는지 없는지 병원 가서 검사해. 이러진 않잖아요. <laughs> 어?
어, 네.
입맛이 없는지 없는지 확인. 빨리 확인 이런 거 하지 않잖아요. 그냥 추측하는 거지.
음,
얼굴 표정이나, 그렇죠?
네.
어, 그 사람 건강 상태, 뭐, 화- 그러, 그렇게, 그럴 때는 그런지, 아어서 그런지를 써야 이게 자연스럽죠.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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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자, 그래서, 음, 이렇게 이제 이 밖에를 이렇게 할 때 이런 문장들을 만들어 보면, 음, 네, 이 어울리는 문장이 같이 어울려서, 네. 자, 그러면, 어, 자, 마지막. 자, 너무 쉬워서 이거 한번.
<laughs> 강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아마 이렇게 쉬, 쉬운 문법은 잘 안 들으실 것 같아.
<laughs>
그래도 아마 희망을 가지고, 네, 좀 기다려 봐야죠.
네.
음? 네. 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